유토피아 점프해 보겠습니다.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후에는 나가줘야 돼요. 커밋 뷰티 페스티벌 두 번째 날 이제 가는 날이기 때문에 그래서 빨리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커밋 뷰티 페스티벌을 두 번째 가는 날인데 어제 이미 1일차에 다녀왔거든요. 제가 VIP권으로 다녀왔기 때문에 이런 에코백과 안에 제가 어제 구매한 제품과 이런 받은 화장품들 샘플도 있고 VIP권 구매로 받은 화장품들도 같이 있어요. 그것들도 조금씩 활용을 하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빛크림 발라줄게요. 사실 촬영을 하려고 오늘 일찍 일어나긴 했는데 <clears throat> 너무 피곤한 거예요. 어제도 진짜 다녀오니까 좀 피곤하더라고요. 어제도 한 4시간 정도 구경했나? 어제는 아침에 가서 보고 왔거든요. 많은 크리에이터분들 그리고 신님과 함께 커밋 뷰티 페스티벌에 참여하신 크리에이터분들도 너무 멋있고 그리고 진짜 특히 신님 너무 멋있으시더라고요. 약간 좀 저도 울컥했던 게 <clears throat> 이제 오프닝? 오프닝이라고 해야 되나요? 오프닝 무대에서 이제 신님이 이제 나오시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소리를 질렀어요. 신님에 대해 열광을 하고 있는데 그걸 보고 신님이 이렇게 약간 울컥하신? 약간 눈물을 살짝 보이셨거든요. 그게 저도 너무 뭉클한 거예요. 얼마나 준비하시면서 힘든 일도 있으시고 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걸 보는 제 마음도 약간 뭉클하더라고요. 진짜 제가 이사배님은 처음 뵀는데 완전 인형 같으시고 다른 크리에이터분 또 다영님? 다영 언니도 뵀는데 화려한 머리 컬러 때문에 눈에 띄기도 하지만 얼굴도 진짜 작고 진짜 예쁘시더라고요. 무파사님도 뵀는데 너무 재밌으시고 진짜 연예인을 뵙는 것보다 더 친근한 느낌이 있고 제가 맨날 영상으로 보던 분들을 뵈니까 뭔가 기분이 좋았어요. 진짜 연예인 보는 기분? 항상 사용하는 ESPOIR 사용해줄게요.
그리고 물에 적신 스펀지를 사용해서 이제 해주도록 할게요. 왜 저는 이렇게 꾹 짜면 이렇게 모양이 찌그러질까요? 빨리빨리 해주도록 합니다. 약간 이 스펀지 물 적시러 가는 동안 발라두고 물을 적시고 왔더니 이미 고정이 픽싱이 돼버렸네요. 사실 오늘은 머리도 하고 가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안 될 것 같지만 일단 빨리 해보도록 합시다. 이 쿠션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 진짜 쿠션 잘 사용 안 하는데 이 쿠션이 비크림이랑 사용하기에도 좋기도 하고 오늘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쿠션은 요즘 수정용 쿠션을 잘 쓰거든요. 근데 오늘은 베이스 메이크업용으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어제나 오늘 그 현장의 모습을 많이 담고 싶었어요, 카메라에. 근데 진짜 엄청 많은 분들이 오셔서 조금 그게 힘들더라고요. 진짜 각 부스마다 크리에이터분들이 약간 메이크업 시연도 하시고 각 이벤트를 하시기도 하고 하는데 그럴 때마다 그곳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 계세요. 그래서 진짜 이동도 조금 힘들 정도로 오늘은 가서 좀 어제보다 많이 촬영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쿠션이 좋은 게 제가 항상 쿠션 제품의 불만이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막 긁어 써야 되는 그게 불만이었는데 여기가 이렇게 메쉬 쿠션이어가지고 살짝만 눌러줘도 고루 묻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방 뒤에가 바로 화장실이어가지고 화장실 사용하는 소음이 조금 발생할 수 있는 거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최대한 없애보려고 하겠으나 <laughs> 그런 게 또 겟레디 윗미의 묘미? <laughs> 아니겠습니까? 쿠션 사용할 때는 좀 많이 두들겨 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밀착력이 저는 파운데이션보다 쿠션이 조금 밀착력이 떨어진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쿠션 제품들이. 그래서 또 편하다 보니까 약간 파운데이션 바를 때보다는 많이 안 두드리는 게 있는 것 같아서 많이 두드려줄게요. 확실히 피부 컨디션이 지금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요 핑크 밤을 이용해서 목의 톤 좀 높여주도록 할게요. 자연스럽게. 이 제품은 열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발라주는 게 좋아요.
피부톤과 비슷한 컨실러로 잡티 커버를 한 번 더 해주겠습니다. 생각보다 커버가 돼서 오늘도 어김없이 지나가는 비행기. 약간 저는 이 스펀지가 이런 굴곡진 부분에 약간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제가 사용을 잘 못하는 걸까요? 아까 사용한 쿠션 파운데이션에 있는 퍼프로 커버해줄게요. 제가 지금 블루 컬러 렌즈를 끼고 있거든요. 어제도 이걸 끼고 갔어요. 오렌즈 부스도 있거든요. 브랜드 부스에. 거기에 그 근처에 서 있는데 거기 브랜드 스태프분이 제 눈을 엄청 유심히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좀 당황을 했죠? 그랬더니 렌즈가 너무 예쁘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오렌지 걸 켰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분이 시크리스 골드라고 하나? 그래서 블루 컬러거든요. 근데 시크리스 라인에는 블루가 없나 봐요. 그래서 블루 컬러인데 맞는 것 같다고 했는데 블루 컬러라고 했더니 블루 컬러라고 하시고 약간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옆에 진짜 이 컬러 렌즈 진짜 예뻐요. 뭔가 블루 컬러인데 너무 눈이 동떨어져 보이는 그런 어울리지 않는 그런 블루가 아니고 그냥 잘 어울리는 블루인 것 같아요. 30분 내에 메이크업을 끝냈으면 좋겠는데 가능할까요? 오늘 문제가 저는 메이크업을 어떤 제품 뭘로 사용할지 정해놓지 않으면 오래 걸리는 편이거든요. 말투 왜 이러지? 오래 걸리는 편이거든요. 오늘도 어떤 제품을 쓸지 잘 안 정해가지고 일단 눈썹부터 그려줄게요. 오늘은 돌아와서 팩도 좀 하고 그래야겠어요. 팩도 하고 다리가 굉장히 아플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좀 쉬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각 브랜드 부스에서 굉장히 다양한 이벤트가 열렸거든요. 제품을 판매를 하는 브랜드도 있고 그런데 그리고 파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근데 제가 진짜 어제 너무 아쉬웠던 게 어반디케이 부스에서 이렇게 미션을 사진 인스타에 업로드를 해서 미션을 수행을 하면 그 열쇠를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열쇠를 뽑아서 자물쇠를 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물쇠가 열리면 15만 원 상당의 어반디케이 선물을 주시는데 그거 하고 싶었는데 진짜 간절한 마음으로 딱 자물쇠 열쇠를 꽂아서 딱 돌렸는데 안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당첨이 되셨거든요. 제가 그 미션을 수행하고 있는 동안 한 3번 정도를 봤던 것 같아요. 어제 거의 처음으로 들어간 부스였는데 무튼 그런 아쉬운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좀 뭐가 당첨이 됐으면 좋겠어요.
ESPOIR 아이 룩북 가지고 왔어요. 여기 있는 컬러들로 그냥 무난하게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브라운 음영 메이크업을 해야겠어요. 이 컬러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아, 피부 컨디션이 왜 이렇게 나쁘지? 며칠 좀 피곤했나봐요, 제가. 전체적으로 그냥 눈에 쌍꺼풀 라인에 낀 걸 제거해주고 베이스를 깔아줬어요. 요 밑에 요 컬러로 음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쌍꺼풀 라인보다도 좀 더 넓게 깔아줄게요. 거의 베이스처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안쪽에 좀 더 짙은 컬러감이 올라올 수 있게 한 번 더 터치를 해줄게요. 이 컬러로 음영을 줄게요. 진해 보이기 때문에 양 조절을 잘해서 눈끝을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크리니크에서 7월 9일에 출시될 신상품들을 샀어요. <laughs> 진짜 돈 안 쓰려고 했는데 VIP권을 사서 입장을 했기 때문에 그 화장품으로 만족을 하자 라고 했는데 역시 저는 근데 두 컬러가 이번에 크리에이터분들과 콜라보를 한 컬러거든요. 총 4가지 컬러가 나오는데 제가 어제 커밋뷰티에서 만나본 컬러는 블러쉬팝이랑 포피팝이라고 해서 포피팝은 새벽님, 그리고 블러쉬팝은 새롬님, 개코 새롬님이랑 콜라보를 한 컬러인데 발색을 얼굴에 테스트를 봐봤는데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또 제가 요즘 오렌지 컬러 메이크업을 촬영하고 나서 오렌지 블루 메이크업을 촬영하고 나서 그 약간 자몽자몽한 컬러 막 그런 거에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사실 둘 중 하나만 사고 싶었는데 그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포피팝도 주문을 하고 말았습니다. 여름 기분을 낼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그 발색을 조금 이따가 한 컬러를 사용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뒤에 걸려있는 그림이 새로 구매한 그림인데요. 어제 걸면서 카메라에 비춰보니까 괜찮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LILYBYRED. 릴리바이레드도 부스가 들어와 있거든요. 40% 할인된 가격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오늘은 참고 올 거예요. <laughs> 아무것도 안 살 거예요.
어제는 제가 친구랑 갔고 오늘은 마켓 크리에이터 같이 하는 언니랑 가거든요. 오늘은 또 어떤 재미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왜 이렇게 전체적으로 화장이 <laughs> 지저분한 느낌이죠? 약간 라인 블렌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다시 잡아주고 이번에 구매한 피카소 브러쉬를 사용해보라는 게시인가 봅니다. 음영을 줄 때 사용한 컬러를 사용해서 라인 블렌딩을 살짝 해줄게요. 저도 유튜브 여러 크리에이터분들의 팬 중 한 사람으로서 어제 다영 언니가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촬영을 하시면서 다니셨어요. 무파사님이랑. 그러면서 다영 언니가 제가 사진 촬영을 부탁드렸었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안녕 하는 모습을 이렇게 촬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한테도 나와도 되냐고 물어보시면서 촬영을 했는데 전 당연히 된다고 했고요. 언니의 곧 새로운 영상에 제가 출연하는지 제가 잠깐 나올 수 있을지 다음 영상을 봐봐야겠어요. 진짜 너무 예쁘셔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의외로 오늘이 좀 비행기가 덜 지나가는 느낌이에요. 제가 또 지금 정신없이 화장을 해서 의식을 잘 못한지 모르겠지만 편집을 하면서 한번 봐야겠어요. 요즘 이 마스카라에 빠져가지고 제가 최근 계속 사용하는 거 보셨죠? 어딘가를 갈 때는 꼭 이 마스카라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언더에 살짝만 키튼 카르마 발라줄게요. 제가 렌즈를 끼기 때문에 평소에도 눈물 날 일이 좀 잦거든요. 한번 눈에 뭐가 들어와서 눈물을 주르륵 흘렸는데 이 펄들이 눈물 따라서 주르륵 펄 길이 생긴 거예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하지만 예뻐가지고 손이 안 갈 수는 없고 조심해요. 그래서 키튼 카르마를 바른 날은 조심조심. 드디어 여기서 처음으로 화장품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제 구매한 짠! 크리니크 치크팝. 이 중에서 오늘 메이크업에는 블러쉬 팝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되게 톤 다운된 핑크처럼 보이는데 막상 볼에 발색을 하면 그래도 좀 핑크기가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도 핑크기가 보이는 것보다는 많이 올라와요. 그리고 저는 이 VIP 에코백에 치크팝, 피치팝이 들어있거든요. 그 컬러도 너무 예쁜 것 같더라고요. 너무 만족. 다 만족.
제가 그 신님 영상을 보면서 무슨 에코백에 들어있는 제품들을 미리 보긴 봤었는데 거기에서 랜덤으로 들어있는 제품들에 아, 난 저거 들어있으면 좋겠다 라고 했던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여기 있는 걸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시간도 없고 그래서 앞으로 차차 사용을 하면서 보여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어제 선착순 증정으로 받은 픽서 뿌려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하이라이터는 못 해줄 것 같아요. 오늘 피부 상태가 안 좋아서 안 좋은 게 더 두드러져 보일 것 같아서. 오늘은 그리고 또 2시에 아까 렌즈 얘기했잖아요. 제가 오렌즈 부스가 들어와 있다고. 거기에 오렌즈 모델 EXID 하니님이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뵈면 또 얼마나 예쁘실지 기대가 됩니다. 어제는 페리페라 모델 정답인 양이 오셨거든요. 저는 보지는 못하고 나왔지만 사진 보니까 진짜 인형이시더라고요. 그리고 메인 무대에서도 진짜 다양한 이제 시간대별로 스케줄이 나눠져 있는데 메인 무대에서도 막 메이크업 시연도 해주시고 참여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참여도 하고 진짜 크리에이터분들이 준비하신 선물들도 받아가고 저도 받고 싶은데 어제는 뽑히질 못해가지고 오늘도 열심히 놀고 참여해보고 하겠습니다. 립을 뭐 바를까요? 요거. 끝, 끝. 31분이에요. 빨리 끝났다. 픽서를 뿌려주고 머리는 아마 그냥 또 간단하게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나가봐야 하기 때문에. 저 픽서 처음 사용해보거든요. 두근두근. 냄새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이렇게 메이크업 맞춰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제가 오늘 이제 빨리 마저 준비를 하고 나가봐야 될 텐데 촬영을 많이 해서 여러분들께 커밋뷰티 페스티벌의 현장감을 조금 느낄 수 있도록 해드리고 싶어요. 열심히 뛰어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머리를 빨리 정리를 해볼게요. 저는 이렇게 옷까지 다 입었고요. 이제 커밋뷰티 페스티벌 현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DDP로 함께 가보도록 할까요? 안녕!
많이 재밌게 참여해주세요. 근데 화장을 하고 외출하고 돌아와가지고 그때 다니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미 좀 많이 묻어있을 거예요.
혹시 많이 답답하셨죠? 아, 아니었어요. 먼저 VIP부터 뽑겠습니다. VIP 559번입니다.
있고요. 사실은 제가 시작하긴 했지만 도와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여기 끝에 계신 우리 김은아 대표님, 네, 감사 인사 전하고요. 박태원 준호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저는
제 계속 MC해주시고 와.
아우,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그냥 말만 하는 나부리니까요.
네, 아니에요.
아유.
그래도 준호님이 또 제 친구라서.